네, 안녕하세요. Car히스토리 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가 볼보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프로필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가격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 Car히스토리에서 준비한 금액 3,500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고요. 3,500만 원에 차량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차량 프로필 설명해드릴게요. 볼보의 S90 차량이죠. T5 Inscription 등급의 차량이고요. 가솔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0년식 4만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 일절 없고요. 누유 누수도 일절 없는 상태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성능 저하되는 이력 1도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타셔도 됩니다. 자, 이제 차량 전면부부터 해서 외관 상태 한번 쭉 살펴볼게요. 네, 영상에서 보셨듯이 큰 스크래치나 기스 없이 결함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거고요. 자, 이제 외관 상태 확인했으니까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2열 실내 공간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도어 락 버튼과 오토 윈도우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수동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사이드 부분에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2열 중앙에도 공조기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열 armrest 쪽에는 컵 홀더와 수납함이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1열 운전석입니다. 왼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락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전동 사이드 미러와 전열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이렇게 한 번에 걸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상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확한 키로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하단에 보시면 41,760km 주행을 했다라고 계기판에 표시가 되고요. 계기판 경고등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왼쪽 보시면 오토 라이트가 들어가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레인 센서 와이퍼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리모컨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모드 버튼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트립 버튼과 핸즈프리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위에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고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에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공조기도 터치식으로 디스플레이 화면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화면 보시면 360도 around view 화면으로 후방 카메라와 전방 카메라 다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에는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밑에 전자식 parking EPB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키는 이렇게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가 달려 있는데요. 잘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걸리는 거 없이 정말 잘 작동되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인데요. 정말 깔끔합니다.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볼보 S90 차량 한번 알아봤고요. 이 차량 판매 가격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3,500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고요. 3,500만 원의 차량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혜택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Car히스토리에서 준비한 혜택이 뭐냐? 바로 시승 혜택인데요. 구독자님들이나 고객님들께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좀 더 좋은 결정을 하실 수 있도록 영상에 나오는 차량들을 보내드려서 시승을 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차대금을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가 고객님 계신 곳까지 차량을 보내드리는데요. 그때 일주일간 차량 시승을 해보시면서 또 가까운 정비소에 가셔서 차량 점검을 받아보셨을 때도 컨디션이 양호하다, 상태가 괜찮다라고 판정을 받으시면 더 좀 더 믿고 안심하시고 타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러는 동안에도 저희는 명의 이전이 들어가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시승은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시승해보시고 구매를 희망하신다 하시면 나머지 잔금 있죠? 취등록세를 포함한 부대 비용을 입금을 해주시면 그때 명의 이전이 들어갈 거고요. 시승도 해보시고 뭐 차량 점검도 다 받아보셨는데 그래도 내 스타일이 아니다 하실 경우에는 반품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때는 저희한테 다시 차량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만 재상품화, 재성능, 차량 외관 컨디션에 따라서 소정의 페널티가 부과될 수 있다는 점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차량 구매 또는 시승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Car히스토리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